네가 찾아와준 건 정말 할아버지한테는 기적이었어. 사랑해, 푸바오. 우리가 왜 이러고 사나 몰라요. 우와.
앞으로 이제 펼쳐질 우리 푸바오의 환생도 달달한 일들만 가득하길.
너무 지금은 우리 바오 가족들하고 즐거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푸바오 갈 날이 며칠 안 남았네. 너바오도 서운하지, 푸바오 간다 그래서. 그리고 어떻게 해. 이날이 안 올 줄 알았는데.
꼭 돌아가야죠. 그래야 푸바오가 행복한 거니까.
푸바오 잊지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걸 한다고 누군가를 잊지는 않잖아요. 이미 푸바오는 우리의 가족이기 때문에 저는 잊혀지지 않을 것 같아요.
할아버지를 정말 행복하게 만들어준 것처럼 너도 평생 행복하기를 항상 응원하면서 오래오래 기억하고 있을게. 안녕, 푸바오.